안녕하세요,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. 오늘 나도 모르게 가위가 깨지거나 가위가 안 들거나 이런 유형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이거는 진짜 선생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데 듣고 다들 깜짝 놀라시거든요. 진짜 안 좋은 버릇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이게 트레이라고 보면은 커트하고 가위를 바쁘니까 이렇게 이렇게 털어요. 그러면 이렇게 가위가 벌려져 있죠. 이 벌려진 상태에 예를 들어 이 지갑이 클리퍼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 클리퍼가 바쁘니까 또 클리퍼 이렇게 하고 다시 가위 잡으려고 이거를 이렇게 내려놔요. 그러면 이게 지갑이라서 괜찮지만 클리퍼는 좀 무겁고 단단하잖아요. 그럼 이 벌어진 상태에서 여기를 툭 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따가닥 이렇게 하면은 이런 가위들은 누적 누적 누적되다 보면 이게 폭 패여서 깨진 게 아니라 자르르르르르 깨져 있어요. 그래서 또 다시 주말에 돌아와서 써보면 아, 왜 이렇게 가위가 뜯기지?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게 백 퍼센트 이 현상 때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장가위가 전국에 있는 모든 미용사들이 제일 잘 고장나는 이유 중에도 하나인데요. 자, 우리가 빗대고 이렇게 올려요. 이제 손님들에게 잘해주려고 더 바짝바짝 돼요. 이러다가 빗에 이 요쪽에서 요쪽을 앙 씹어버립니다. 근데 이게 씹어 들어갈 때 멈춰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스윙에 꽉 잘라버려요. 그러면 아무래도 이 예민한 날이 플라스틱을 씹어버리면 날 손상이 오겠죠. 근데도 장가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싱글링을 치려면 세게 치기 때문에 잘 몰라요. 그러다가 한 한 달, 두 달, 세 달, 한 네 달째쯤에 저한테 연락들이 오시거든요. 그럼 가서 잘라보면 이제 앞쪽에서 무딘 거 느낌 혹은 뒤집혀요. 날이 깨져 있으니까. 이게 장가위가 제일 많이 고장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세 번째, 이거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버릇을 잘 못 고치는 그런 습관 중에 하나거든요. 그리고 특히 제가 주의사항으로 초디분들이나 이제 미용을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꼭꼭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는데, 제발 가위 좀 이렇게 돌리지 마세요. 이렇게 이렇게. 나는 십 년 동안 하면서 가위 안 떨궜다 하시는 분들은 더럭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사실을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한 사천 명 정도 고객분들이 있는데 이 중에 삼십 퍼센트가 가위 돌리다가 떨궈서요. 자, 이, 나는 이렇게는 안, 그러니까 나는 막 이렇게는 안 돌려요. 자, 이렇게 새끼 여기서 앞으로 돌리고, 이게 바쁜 와중에 이게 손이 미끄러지게 돼 있어요. 왜냐면은 우리가 뭐 에센스도 바르죠. 아무리 손 씻고 와도 기름기가 묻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돌리다가 요즘 미용실 바닥이 대리석이잖아요. 자그장 이제 난리 나는 겁니다. 그때부터는 이제 대공사 수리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같이 첫 번째, 그 트레이의 가위를 벌려서 놓지 않는다. 그리고 그 위에 제발 클리퍼 좀 올리지 마세요.
두 번째, 장가위로 빗 씹었을 때가 문제가 되는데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조금 주의해서 쓰시고 중간중간마다 수리를 받는 게 좋고, 전국에 있는 모든 미용사가 그런 거니까 나만 그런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세 번째, 이거는 우리가 무조건 고칠 수 있는 거예요. 가위 돌리지 마세요. 가위 이렇게 안 돌려도 섹션 다 잡고 정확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나 또 아 내가 가위가 좀 이상한데? 어, 또 이 모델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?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
우리 아빠 착해요. 가위 많이 사주세요.
<laughs>